자, G74 사이클이 아래쪽에 보시면 G74 사이클이 있습니다. 어디 있냐? 여기 있죠. G74 사이클. 그래서 블록이 두 블록이 있죠. G74의 R0, G74의 Z-53.Q3000, F0.2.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사이클이에요. 사이클로 드릴 가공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쵸? 자, 여기서 보시면 얘도 그렇고 앞에도 마찬가지예요. 여기서 R0는 뭐냐? 도피량이에요. 도피량. 도피량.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드린 예제에서 R1이라고 되어 있는 건 1mm 도피에서 3mm, 3000은 Q3000은 절입량입니다. 그래서 절입량 3mm, 3000mm가 아니에요. 3mm 가공하고 1mm 도피하고 3mm 가공하고 1mm 도피하고 요런 거예요. 그래서 여기를 1mm 주냐? 아니죠. 조금 더 여유있게 줘야 칩이 좀 빠질 겁니다. 그래서 R을 한 3.3mm 가공하고 한 3mm 후퇴해서 또 3mm 가공하고, 예. 그래서 이 R이라는 건 도피량입니다. 도피량. 얘도 얘는 R 3. 그리고 얘는 뭐 센터 찍을 거니까 얘는 1 해도 되겠다. 어차피 센터 찍을 거니까. 예, 그쵸? 많이 안 들어가죠. 근데 얘는 많이 들어가니까. 때로는 G74 사이클보단 요거는요, 실질적으로는 여러분들 지원이 된다면 G83이 더 좋습니다. G83 사이클 여러분들 아시죠? 예, 가공하고 R점까지, 가공하고 R점까지 다시 빠지죠. 그쵸? 예, 여기서 만약에 R5점 하면 5mm까지 이렇게 빠진다는 얘기예요. G83. 근데 83이 지원이 안 되는 경우엔 G74 사이클 써야 돼요. 어쩔 수 없이. 아시겠죠? 그래서 G74 사이클 어제 그냥 R0 나온 대로 그대로 가공하면 별로 안 좋아요. 가공하고 계속 들어가니까 칩이 안 빠지죠. 알겠죠? 요거 피드백을 해드렸어요. 그래서 나사 사이클을 이용해서 우리가 내경 가공을 할 수 있더라. 알겠죠? 여기까지.